퀴즈박스 다른 그림찾기 일곱 청소부 편. 서로 다른 곳이 7군데 있습니다. 어디가 다른지 찾아보세요. 제한 시간은 2분입니다. 이제부터 잘 찾아보세요. 20초 지났어요. 40초 지났어요. 60초 지났어요. 1분 20초 지났어요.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더 찾아보실 분은 일시 멈춤하고 보세요. 이제 어디가 다른지 하나씩 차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붕 다락방 구조가 세모에서 네모로 바뀌었군요. 그 옆집 다락방 창문은 십자 모양으로 바뀌었네요. 왼쪽 다락방 창문은 두 짝 문으로 바뀌었고요. 네 번째 청소부는 기분 좋은지 윙크를 하고 있네요. 고양이 목줄이 사라졌군요. 개는 졸린지 눈을 감고 있네요. 그리고 안내판의 글씨가 사라졌군요. 재미있으셨나요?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